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여기는 오송역 근처 청주 오스코라는 곳입니다. 오송역 주변이 논이었었는데 엄청나게 아파트가 많이 들어섰죠. 여기 또 전시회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엄청난 전시회가 여기서 있는데 요번에 또 건축 박람회가 있죠. 그래서 목조주택 목수이자 한옥학교를 수리한 본인 입장에서 안 와볼 수가 없죠. 그래서 사전 등록해서 오늘 첫날 왔습니다. 박람회가 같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고 싶은 건축 박람회는 1번, 2번 게이트로 가라고 합니다. 여기는 3번 게이트 가구 박람회가 되겠습니다. 가구 박람회도 가고 싶은데 표를 살려면 5,000원 줘야 된다고 합니다. 사전 등록하면 공짜입니다. 무료 입장이 되겠습니다. 페이스북 고맙다. 바코드가 나오면 딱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목수 장포련해서 목에 걸고 다니라고 합니다. 시키는 대로 해야죠. 개목걸이 딱 걸고서 들어가면 됩니다. 이제 신축 건물이라 규모도 크고 그리고 시설도 깨끗합니다. 오늘 첫날인데 사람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달에도 뭐 있어서 사전 등록했는데 사전 등록하면 좋습니다. 공구를 한번 볼까? 공구, 아 이거 뭐야? 전지가위도 있고 얼마야? 50, 100, 1000만, 10만, 16만원. 충전 헤지 트리머 8인치 20V 베어 툴 55,000원 싸네. 응? 이걸로 콩 순치기 하거나 분재 아니면 정원수 멋있게 할 때 이걸로 머리 깎으면 아주 좋죠. 전기톱은 14인치 40V 16만 7천원. 비싸지는 않은데? 이건 뭐야? 고속 분사기죠? 가격이 안 나와서. 여기 있네. 11만원. 중국제 몇만원짜리 샀는데 한 3개월 쓰니까 고장났죠? 중국제는 못 쓸 것 같아요. 하여튼 농약 치고 할 때도 좋았는데 여기 보니까 이건 11만원. 충전 멀티툴 20V 37,000원. 어? 전부 싸다. 비싸지는 않죠? 그건 뭐야? 4인치 그라인더 43,000원. 왜 이렇게 싸게 팔지? 할인해주나? 코스가 얼마냐? 78,000원. 이야, 반값이네. 직소기 68,000원. 직소기는 비싸네. 그라인더 거치대 4인치 40,700원. 이 거치대만 파는 거죠? 40,700원.
해머드릴 10mm 63,000원, 10mm 세트 그것도 10만원, 20V, 20V 돼야 그래도 쓸만하죠. 이건 13mm 122,000원. 드릴입니다. 전동 드릴. 이야, 볼 게 너무 많다. 여기는 뭐야? 미장 칼, 타임, 줄눈 칼, 화장실에 타일 줄눈 할 때 쓰는 거죠. 타일 공들이 필요한 공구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미장칼, 줄눈용 고무 5,700원, 미장칼 5,400원. 그리고 미장칼 다양하죠. 여기는 솔, 야, 400원에 파네. 평분 2인치 400원, 평분 1,100원. 이야, 쓸만한 거 대개 이런 거 쓰는데 3,700원, 청소솔 2,100원. 하여튼 다양한 타일 관련 그리고 청소 도구. 여기는 예초기가 되겠습니다. 예초기 얼마냐? 197,100원. 싸네. 여기도 전동드릴 149,000원. 아주 작죠? 그렇지만 전부 20V라 쓸만합니다. 여기는 코알라 농기구 삽, 뭐 곡괭이, 약초 캐는 뭐 작은 호미, 그라인더 관련 부품이죠. 뭐 녹을 제거하거나 철을 자를 때 사용하는 절단석입니다. 여기는 콘센트 멀티탭. 여기는 뭐 사포니 뭐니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공구가. 여기는 헤라, 페인트 벗길 때 사용하죠. 야, 여기는 끌. 하여튼 다양합니다. 여기는 녹 벗겨낼 때 솥단지, 무쇠솥 녹슨 거 벗길 때 좋죠. 목수들 허리에 차고 공구, 필요한 공구 넣는 주머니죠. 드릴 주머니, 칼가위 주머니, 다용도 공구집 주머니 다양합니다. 공구도 엄청 다양하죠. 하여튼 다 보려면은 시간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모종삽에 새총도 팔고, 이거 뭐 전지가위에 수도꼭지 연결, 호스 연결하는 거죠. 하여튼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 필요가 있죠. 필요한 것들이 많고, 여기 뭐 또 수평자도 있고, 차도 많죠. 우리나라는 미터법이라 미터법만 팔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 같은 목수는 인치가 필요하죠. 목조주택은 미국의 인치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인치자하고 미터자하고 합쳐진 자가 필요합니다. 한 35,000원이나 55,000원 사이에 인터넷에서 구매해야 목수들은 인치자하고 미터자를 같이 합쳐진 자를 구할 수 있습니다. 짓는 곳이죠. 다양한 집들입니다. 이야. 예. 여기는 또 리모델링 하자 보수하는 코너고, 여기는 집 설계와 시공을 같이 하는 회사랍니다. 막걸리 한 잔 하면 딱 익었는데 정자죠, 정자. 여기는 이제 정원에 꽂는 등이죠. 태양광 조명으로 꽂아 놓으면 햇볕 보면 전기가 저장이 됐다가 밤에 이제 불이 들어오죠. 이것은 스틸로 전부 하는 정자인데 한 채에 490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냥 조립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스틸 정자. 차라리 이것이 낫네. 열사의 나라에 이러한 초가지붕이 낫죠. 여기서 쉬고 또 바다에 들어갔다가 여기서 또 음료수 한잔 하면서 쉬고. 옛날 이제 벼 베고서 지푸라기로 이렇게 엮어서 만들어 놓는데 요즘은 특허가 나와서 비닐입니다. 비닐. 색깔만 넣어서 이렇게 초가지붕 비슷하게 비닐로 한 10년이나 20년 가겠죠? 이런 식으로 초가지붕을 엮고 있습니다. 부여가도 이런 게 많이 있었는데 여기도 있네요. 보니까 비닐로 해서 초가지붕을 덮었습니다. 겨울에 좋겠죠? 집안에 이렇게 난로를 하나 집어 넣으면은 아주 이렇게 삼겹살도 구워먹고 소세지도 구워먹고 닭다리도 구워먹고 맛있겠습니다. 여기는 건축 관련이죠. 와, 이거 잘 만들었다. 그네. 가는 통나무로 이렇게 그네를 운치 있게 만들었습니다. 아주 운치 있게 만든 그네가 150만 원이라고 합니다. 150만 원. 이거 정원에 하나 갖다 놓으면 괜찮겠죠? 또 툇마루처럼 이렇게 의자를 만들었죠. 긴 의자도 이렇게 한옥 툇마루처럼 한옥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한옥 목수가 이러한 테이블 잘 만들죠. 이야, 이렇게 만들려면 시간 좀 걸리는데 아주 그래도 재밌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얼마냐? 140만원짜리를 전시 기간 동안에 110만원에 주겠다. 한옥식으로 만든 테이블과 의자입니다. 4인용 110만원. 요것도 전부 한옥식이네.
아주 재밌죠? 이것은 160만원인데 130만원에 준다 이 말씀이죠. 야, 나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한옥식으로 배도 만들고 하여튼 재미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만들려면은 만들 수도 있지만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딱 마두로스들 그 배에 붙이는 거죠. 이건 뭐냐? 8만원. 길이가 1200에 폭이 350, 높이는 한 50cm? 한 40에서 50cm 되겠죠? 높이는? 재밌네요. 이건 3만원. 요 의자는 48만원. 와, 나무를 완전 파버린 거죠? 요 시계는 30만원짜리 나무 시계. 엄청 큽니다. 지름 거의 뭐 1m 될 것 같습니다. 미니 굴삭기죠? 굴착기, 농사용 미니 굴착기, 왕꼬마. 소비자가 2,500인데 농협 용자 2,000만원. 이거 뭐 운전하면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요?
운전 못해도 저희 직원이 교육 조금 해드리면 금방 해요.
예. 아, 그래요? 근데 이게 2,500이라고?
2,500.
국산이요, 일제요?
다 일제 인증을 하다가 저희가 회사에서 만드는 이거 양말.
예. 아, 일제 어디요? 여기는 뭐 가방 종류인가? 어우, 작두. 작두 오래간만에 보네. 이건 뭐 약초 쏘는 때 좋겠네. 옛날 소죽 쓰던 소 사료 먹이 쓰는 것은 이거 작죠? 이거 한 2배는 돼야 되는데. 크램프 종류, 드라이버, 뭐냐, 톱 종류가 많고. 내가 가지고 있는 전지가위가 이 회사 안에요. 보니까 똑같은 게 있죠, 여기요? 붙어버려요, 옷이. 자, 한번 아까 해봐요.
이렇게 걸랑 귀찮잖아, 이렇게.
한번 자석같이 붙이는 거.
그냥 갖다가 걸쳐만 두면 됩니다, 이렇게.
예.
자국이 안 생겨요.
야, 안 움직여.
한눈에 딱 보여요.
응. 자석이나 완전.
세상에 한 군데도 없어요.
그래서 가격이 얼마요?
29,000원입니다.
하나에?
예, 두 개 하시면 58,000원, 5만원 드려요.
예. CL 리빙. CL 리빙 신기하네. 진짜 불처럼 화염이 올라오죠? 그리고 난로불도 올라오고. 야, 신기한 기술이죠, 이것도. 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진짜 뜨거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하면 진짜 몸이 뜨거워지죠? 명상 비슷한 건데 진짜 아주 뜨거운 느낌이 듭니다. 불멍 즐길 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에폭시 글루건.
예.
야, 잘 붙는데 엄청 단단합니다.
2만 원.
차들도 타카죠, 타카.
열처리 핀. 얘를 키면은 그냥 이건 아까 이거 남아있는 핀.
어이. 이야, 쇠도 들어가네. 어디 거요, 그게? 초강력 전기타카 엑손 국산인가? 스탬프를 찍는데 쇠도 들어갑니다. 전기톱.
예.
야, 이거 몇 인치요? 2인치?
10인치.
10인치?
이것이 16만 얼마?
16만 원.
16만 원이라고 합니다. 서리태 1차, 2차 순치기 할 때 이걸 쓰면 되겠습니다. 워크프로 제품 20V 19만 7천원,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원형톱도 있죠? 새로운 처음 보는 제품인데 하여튼 원형톱도 나오고 임팩트도 나오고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태양광. 어이구, 엄청 깨끗하네. 황토벽돌 하나에 2,000원, 1,700원, 1,300원. 야, 완전 뭐 도자기 수준입니다. 도자기 수준. 아주 미끈미끈하고 매끄럽고 단단하고 완전 도자기 수준의 황토벽돌이 되겠습니다. 이건 적외선 효과가 있는 황토벽돌. 이걸 뭘로 하는 거예요? 옛날 필름 비슷한 거예요? 이것이 72도까지 올라가던데 순간적으로. 의미 없지? 그렇죠? 야, 따끈따끈합니다. 예, 건식난방이죠 이게. 차양을 만드는 회사인데, 15만원이나 16만원이면은 이렇게 차양을,
자재비가 그런 게 싸요.
예, 달 수가 있습니다. 온열형 시트, 고정형 변기. 비싸지는 않네. 따뜻한 변기 시트 58,000원. 이게 진짜 목조주택이죠. 그라스 울을 넣으면은 단열이 잘 되기 때문에 목조주택이 의외로 겨울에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 넓이가 14cm 2x6라고 하는데 이걸 쓰기 때문에 여기 옆에 붙이고 하다 보면은 20cm가 되기 때문에 겨울에도 따뜻합니다. 이것이 그라스 울이죠. 이것이 보온재인데 일부는 이 폭이 11cm 뿐이 안 됩니다. 방 안 같으면 석고를 대죠. 편백 루바를 붙이든지 아니면은 벽지를 바르던가 하면 되고, 이것은 외장 이제 밖에 붙일 때는 이렇게 합판 되고, 합판도 12mm 많이 쓰죠. 이건 너무 얇은데 하여튼 그 다음에 타입백을 많이 쓰죠. 비는 막아주고 바람은 통하게 하는 이러한 천을 대고, 그 다음에 외장재 나무를 대도 되고 시멘트 사이딩을 대도 되고, 이런 식으로 외장재를 붙이면은 겨울에 춥지 않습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목조주택 벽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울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 춥지 않습니다. 여기 목조주택으로 작은 농막을 하나 쳐놓았죠. 1100만원. 이야, 불멍할 수 있게끔 올라오는 모습만 표현한 거죠. 진짜 난로는 아닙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목조로 지어도 아주 혼자 지내기는 딱 좋습니다. 바닥은 황토 타일이죠. 그리고 벽은 이렇게 편백 루바로 쳤기 때문에 혼자 쉴 때 아주 좋은 농막이 되겠습니다. 1인용 농막 한 두세 평 되려나? 아주 작은 농막이죠. 멋진 집들이 많습니다. 야, 내가 취미로 하는 테이블, 아프리카에서 엄청 비싼 나무도 있던데 부빙가? 이게 부빙가 이거네. 1900에 800, 380. 와, 이런 거 하나 갖다 놓으면 끝내주죠. 아프리카에서 나오는 나무 재질인데 엄청 단단하고 아주 품위가 있습니다. 요 판 하나가 380 정도 됩니다. 아주 멋지죠? 나무로 해서 다리를 만들고 이 판재로 덮으면 아주 고급스럽죠? 8인용, 10인용 아주 멋진 이 고급 자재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빙가가 최고의 재질로 평가받고 있죠. 인천에 아주 큰 이러한 목재 회사가 있던데, 이야, 다 부빙가네 거의가. 이야, 레인트리. 이거 뭐야? 레인트리. Walnut. 호두나무가요? Walnut이?
네.
호두나무? 호두나무도 보기 좋죠? Walnut. 이건 뭐야 또? Purple Heart. Purple Heart도 색깔도 멋있죠? 보라색이 나오죠? Purple Heart. 아주 멋진 색깔입니다. 레인트리. 레인트리가 많고, 망고. 와, 망고나무야 이게? 180만원. 두께가 얼마 되나? 한 두께도 한 100mm는 넘을 것 같습니다. Walnut, 호두나무. 이야, 멋지다. Walnut. 망고. 망고 나무도 이렇게 큰가? 망고도 아주 보기 좋습니다. 망고. 뭐냐, 망고. 호두나무 비슷한데 이건 망고. Walnut, 호두나무. 망고. 와. 이것은 느티나무. 부빙가. 최고의 목재로 평가받고 있는 부빙가가 많습니다. 망고나무. 망고나무 무늬가 좋죠. 망고. 아, 레인트리. 역시 제가 유튜브로 보고 있는 대양목재에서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의 부빙가 목재가 제일 많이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대양목재의 테이블 상판이죠.
이건 안 사신다 봐.
부빙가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는 대양목재입니다.
요것도 요 15,000원 더 결제해야 돼. 15,000원만 결제했거든요. 15,000원, 15,000원
유튜브도 사장님이 직접 하시니까 많은 구독 바랍니다. 월긴 명작 반신욕기라고 합니다. 한 대에 350만원. 요것은 보니까 골반 교정기라고 합니다. 골반 교정기 한 대에 170만원. 계약금 20만원 내면은 갖다 준답니다. 5년 후에 또 수거한답니다. 야, 오늘 공구와 집, 뭐 가구, 그리고 의료계통, 하여튼 볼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는 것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뭐 절단기죠? 그라인더로 자르는 거죠. 하여튼 예초기도 있고 오늘 구경 한번 잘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